먼 미래 네오 서울의 밤. 수많은 기계 인간들과 드론들이 복잡하게 이동하는 모습이 보인다. 인간과 기계가 공존하는 시대. 그러나 인간의 마음을 잃어가는 세상에서 진정한 사랑과 희생을 보여줄 이야기가 시작된다.
이 세상에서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기계 심장을 얻어야 해.
청아, 넌 나보다 더 중요한 존재야. 내 희생을 원하지 않아.
어두운 뒷골목에 위치한 비밀스러운 사이버 연구소. 심청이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자신을 기계 심장으로 바꾸려고 한다.
내 심장이 기계로 바뀌어도 아버지를 구할 수 있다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심장을 기계로 바꾸면 인간성을 잃을지도 몰라. 그래도 괜찮겠니?
기계가 되어도 아버지를 구할 수 있다면 난 그 길을 선택할 거야.
네오 서울을 내려다보는 높은 빌딩 옥상. 심봉사가 시력을 되찾기 위해 어둠의 세력과 계약을 하려는 순간 심청이 나타나 이를 막으려고 한다.
이 계약만으로도 내 딸을 구할 수 있다면 난 눈을 잃은 것도 아깝지 않아.
아버지, 제발 멈춰. 내가 대신할 수 있어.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선 내가 이 일을 해야 해.
사랑하는 이의 희생과 대가를 치르는 순간 운명이 서로 얽혀 들어갔다. 심청이 거대한 배에서 바닷속으로 다이빙하려고 하고 있다. 그녀의 몸은 이제 기계 심장으로 바뀌었지만 마음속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가득하다. 인간의 감정은 여전히 그녀의 내면에 남아 있었다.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심청의 몸에서 푸른빛이 빛났다.
내 희생이 아버지를 구할 수 있다면 내 인간성을 잃는 것도 괜찮아. 이 세상에 사랑이 남아있다는 것을 증명할 거야.
바다 깊숙한 곳에서 신비로운 생명체들이 심청을 발견하고 그녀에게 새로운 힘을 부여한다.
너의 희생과 사랑은 이 세상을 구할 것이다. 이제 너는 더 이상 단순한 인간이 아니다.
내가 아버지를 구할 수 있다면 이 힘을 모두 바칠 거야.
심청이 강화된 기계 심장을 가진 상태로 적들과 맞서 싸우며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최후의 전투를 벌인다.
이 도시를 구하고 아버지도 구할 거야.
인간이 아닌 넌 나를 이길 순 없어.
내가 인간이 아니더라도 사랑과 희생은 기계로 바뀌지 않아.
어둠의 세력과 전투는 심청의 승리로 끝이 났다. 기계 심장을 가진 소녀 심청은 인간과 기계가 공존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그녀의 희생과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인간과 기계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이 시작될 거야.